블루베리의 효능. 첫 번째, 항산화 효과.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과 플라보노이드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자유 라디칼 세포를 보호, 건강한 세포 유지 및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, 뇌 기능 향상. 항산화 성분은 기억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노인들의 인지 기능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세 번째, 심혈관 건강 촉진. 블루베리에 함유된 프테로틸벤 성분이 콜레스테롤 제거에 좋고 비타민C보다 유해산소를 제거해주는 효능이 250% 더 높다고 합니다. 네 번째, 염증 감소. 블루베리에 함유된 안토시아닌 성분은 눈의 피로를 해소해주고 망막쇠퇴병을 방지해줍니다. 다섯 번째, 안구 건강 개선. 블루베리에 함유된 안토시아닌 성분은 눈 망막에 있는 로놉신의 합성을 도와주어 시력을 개선시켜 줍니다. 이외에도 블루베리는 당뇨 예방 및 관리, 피부 미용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블루베리를 과다하게 섭취하면 복통과 설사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블루베리를 섭취할 때는 신선한 상태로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보관할 때는 냉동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